안녕하세요. 연천 포크레인 하나중기입니다. 아, 오늘은 지금 앞에 보이는 장비를 하시는 분이 아, 장비를 하시는 직업을 가진 분이 아니고 아, 건물을 아, 땅을 매매해서 음, 또 집을 짓고 판매하시는 그 아, 부동산의 그 직원분이십니다. 근데 아, 저분이 미니 장비만 한 달 정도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 미니 장비만 한 달 정도 했는데 지금 육 더블을 운전하고 계시네요. 그래서 그 영상 좀 한번 음, 담아 보겠습니다. 지금은 돌을, 작은 돌을 찝어서 한쪽으로 옮기고 있네요. 장비가 까딱까딱 이렇게 흔들리면서 노링이 있네요. 아무래도 장비를 안 해본 분이라 미니 장비만 한 달을 탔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육 더블을 하니 조금 서툴르겠죠, 많이. 잠시 작업하는 거를 지켜보겠습니다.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누구나 포크레인을 운전할 수가 있습니다. 겁내지 마시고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와, 스탈링을 하시네요. 근데 정신이 없으셔서 삼날을 올리는 걸 잊어버리셨네요. 그래도 육 더블을 처음 타시는 분 치고는 음, 잘하고 계십니다. 처음에 저기 올라가면 머리가 하얗게 아무 생각이 안 날 텐데요. 제가 그렇게 머리가 하얗게 아무 생각이 안 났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너무 어렵게, 어렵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운전하는 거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에 운전은 어렵지만 하루 이틀 지나면 편하게 되잖아요. 장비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서워서 난 안 돼 oh, 라는 생각을 할 때부터 뭐든지 안 될 수밖에 없는 핑계거리가 됩니다.
나는 할 수 있어 라는 자신감을 갖고 시작을 한다면 아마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지금 바가지로 아, 집게를 밀고 있네요. 아, 원래 집게 동작을 하려면 아, 크라샤 모드를 누르고서 해야 되는데 이 차는 아, 프레카를 프레카 모드로 해가지고 아, 작업을 해야 되는 걸로 아, 돼 있습니다. 미니 장비 한 달 타본 분 치고는 그래도 육 더블유를 이렇게 저렇게 어, 운전을 하고 계십니다. 전세계 포크레인 기사들이 모두가 다 처음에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아직은 많이 어려워 보이지요? 저도 처음에는 저렇게 했습니다. 지금 작업하시는 내용은 아, 뒤에 그 일 톤 차에다가 작은 돌을, 현무암 돌이죠. 그거를 몇 덩어리 실으려고 지금 돌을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포크레인을 정말로 배우고 싶은 사람이라면 중기 사무실만 문을 두드리지 마시고 건설회사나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부동산 회사에도 포크레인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있습니다. 주위에 찾아보면 이런 곳이 많이 있으니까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되는 분들은 가정이 있기 때문에 돈을 벌면서 이렇게 장비까지 배우면 이렇게 시, 아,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분도 돈을 벌면서 장비를 공짜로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도 장비를 배우려면 장비가 있는 곳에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뭐 다른 일이 됐든 일을 하면서 아, 포크레인을 자주 접할 수 있는 그런 현장이면 좋겠죠. 이분도 마찬가지로 아, 그래서 포크레인을 배우게 되네요.
일 톤 차에 돌을 실는 건 아직 무리라 제가 실으려고 아, 운전석에 탑승하고 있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